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그랜저 HG 차량 문의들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발품 팔아서 나와서 찍고 있습니다. 이 차량 흰색 컬러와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 기능까지 빠지는 게 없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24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비 괜찮습니다. 연식은 2014년식 키로수 15만 1000km대를 주행을 했고요. 단순 교환 부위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판매 가격 650만 원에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바디는 화사한 화이트 바디로 준비를 했습니다. 외부에 있어서 뭐 먼지 같은 거는 쌓여 있겠지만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HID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데일라이트 LED로 추가되어 있습니다. 전후방 센서까지 탑재가 된 모델이고요. 그래도 옵션을 모던 등급에서 가득 채웠기 때문에 섭섭하지 않은 그 옵션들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측면 한번 같이 볼게요. 17인치 순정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 괜찮습니다. 60%가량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limiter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갑니다. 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면 다들 아시죠? 끝났습니다. 외판 관리 잘해주신 편이고요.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50% 이상 남았다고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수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볼게요. 신차 출고했을 때도 가장 많이 출고한 차가 그랜저 HG고 지금도 거래량이 가장 많은 차량 중에 한 대입니다. 썬팅도 괜찮은 편이고요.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난 곳이 전혀 없습니다. 레터링은 240인데 300으로 바꿔두셨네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탑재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쾌적하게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가 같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600만 원대 차치고는 정말 깔끔하네요. 외관은 뭐 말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도 외관 뭐 찍히거나 흠집난 곳은 전혀 없습니다. 괜찮은 중고차 같아요. 실내 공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2열 시트 공간입니다. 시트 상태 보존 잘 돼 있는 편이고요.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2열 armrest에는 열선과 오디오 볼륨 시스템 들어가고요. 신차 비닐도 안 뜯어 놓으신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컵홀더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썬팅 농도 자체도 굉장히 짙게 포진되어 있어서 밖에서는 안 보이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어 트림, 창문 보드 상태까지 깔끔한 편이고요. 이 하이 글로시 재질로 해서 마감 처리를 해뒀습니다. 정말 깔끔하네요. 1열 시트 한번 같이 볼게요. 그랜저 1열입니다. 1열 시트 상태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1열 전체에 전동 시트 들어가고요. 운전석 편의사항으로 해서 메모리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사이드미러, 1열 전체에 오토 윈도우 시스템 들어가고요. 이 모던 등급에서 저는 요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전동식 telescopic 기능이 들어갑니다. 드라이브 모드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탑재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관리 잘 된 차량답게 키 두 벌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거는 외관보다는 실내가 더 깔끔한 차량 같습니다. 버튼식 시동 들어가고요.
네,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정숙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는 15만 1978km를 주행을 했고요. 슈퍼비전 계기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오토와이퍼, 핸들 그립감 좋고요. 핸들은 다소 사용감이 있습니다. 핸들 열선 기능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감안을 해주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핸들 좌측에 볼륨, 모드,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알뜰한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주행을 시작합니다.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DISP 기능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상단에 ECM 하이패스 룸밀러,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상단에 신세계 파노라마 선루프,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네, 작동 잘 되는 모습 비춰지고 있고요. 이 쉐이드도 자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동으로 닫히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사제 내비게이션 기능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 네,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으로 해서 사이드 미러가 움직이네요. 후진으로 두면 각종 info 기능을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듀얼 오토 에어컨 시스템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모던 등급이지만 이렇게 옵션이 가득 찼어요. 전자파킹, 오토 홀드, 1열 전체 열선 통풍, 전후방 센서까지 빠지는 게 없는 차량입니다. 관리 잘 되어 있네요. 600만 원대로 화이트 바디에 파선에 이렇게 옵션 풍부한 그랜저 HG 차량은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전국에 유일하게 한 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엔진룸 한번 같이 볼게요. 엔진은 GDI 2.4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은 연비 효율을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올량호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한 달에 2000km 동안 성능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해주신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1000만 원 밑으로 가장 만만한 중고차, 인기 많은 중고차 바로 그랜저 HG 차량 보셨습니다. 이 차량 신색 바디와 파노라마 선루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죠. 프로필은 그랜저 HG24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4년식 키로수 15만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판매 가격 650만 원에 빨리 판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